안녕하십니까. 마포구청역 굿모닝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마포구청역 저희 사무실 인근에 모아타운 또는 역세권 시프트 사업 또는 신속통합기획 등의 개발 사업에 따라 주변이 어떻게 변할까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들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일단은 망원 1동 모아타운 지역은 이미 지정이 되어서 관리계획까지 다 나왔고요. 성산 2동 모아타운 지역도 지정이 완료되고 관리계획 다 나와서 지금 조합 설립을 위해서 연번동에서 다시 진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망원 1동 지역의 신속통합기획, 여기도 구역이 지정이 돼서 현재는 매매가 이루어지더라도 허가가 나지 않으면 실입주 목적으로 하지 않으면 매매가 되지 않는 상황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 사무실이 마포구청역 5번 출구 방향인데 요 뒤쪽 망원 2동 지역에 지금 뉴월드시티 모아타운 지역이 지금 계획이 진행 중인데, 동의서는 다 1구역, 2구역, 3구역 3개로 나누어 가지고 각각 구역마다 동의율 30% 이상이 넘어 가지고 구청에 신청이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망원 2동 건너편 이쪽입니다. 성산 1동 지역이죠. 성산 1동 지역에 마포구청역 역세권 시프트 사업 지금 현재 동의율 약 한 65% 정도로 예상하고 있는데 지금 진구가 되어서 구청에는 이미 사전 검토가 신청이 되어 있고요. 역세권 시프트 사업 같은 경우에는 구법과 신법으로 나뉘긴 하는데 이 지역은 구법에 적용을 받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성산 1동 모아타운 지역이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여기도 30% 넘어서 구청에 동의서가 접수되었는데 요번에 발표할 때 조건부 선정, 조건부로 이제 그 보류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보류 이유는 진입로 확보 부분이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뭐 미흡한 부분이 좀 있었다 그러는데 아마 그 도로 부분에 지분이 갑자기 많이 나누어져 가지고 지분 쪼개기 들어와 가지고 사고 팔고가 많이 있었나 봐요. 그런 이유 때문에 일단 조건부 보류 이렇게 요 지역은 선정이 그 결과가 나왔고요. 다시 한번 요 지역의 준비위원장님들이나 소유주분들이 힘을 합쳐 가지고 새롭게 한 번 더 신청을 한다까지가 제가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일단은 중요한 것이 여기 망원 1동 지역, 성산 2동 지역은 이미 지정이 되었고 관리계획까지 다 관리계획까지 다 수립되었기 때문에 언젠가는 멸실을 해야 되죠. 이제 조합이 성립하면 공사가 들어가면서 기존의 주택들, 종전주택들을 멸실하고 새로운 아파트 또는 주택을 지어야 되는데, 과연 그러면 언제 멸실할 것이냐가 지금 가장 관건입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이 지역이나 성산 1동 지역, 망원 1동 지역에 살고 계시는 소유주뿐만 아니라 임차인분들까지 다 합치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주변으로 흩어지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지금 상황이 어떠냐면 전세 가격이 공동주택 가격 곱하기 126%라는 어떤 한계가 딱 주어져 있기 때문에 전세가가 아직은 그 기준에 보증보험이 가입 가능하고 버팀목 대출 가능한 또는 안심전세 대출이 가능한 수준 안에서 눌려져 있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수요가 갑자기 들어오게 되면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만약에 그러면 그렇게 126% 규제가 계속 살아있다면 보증금은 126%에 묶되 반전세로 변질되어서 반전세로 변형되어서 월세가 폭등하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벌써부터 되고 있는 거죠. 멸실이 언제 시작될지 모르겠지만 멸실 시작되는 시점부터 주변으로 흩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주변의 전월세 가격들이 상당히 압박을 받게 되는데, 제가 지금 뉴스를 좀 보다 보니 현재 국토부 장관께서 임대차 2법을 당장 없애야 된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면 문정부에서 만들었던 임대차 2법 중에서 가장 지금 없애야 될 두 가지라고 국토부 장관이 말씀하시는 것은, 첫 번째, 계약갱신 청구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원래 임대차 3법에는 이제 전월세 신고제, 그 다음에 계약갱신 청구권, 그 다음에 5% 이상 상한을 상승을 못하는 상한이 걸려있는 내용인데, 일단 두 가지는 없애야 된다 그러셨던 게, 한 가지가 바로 계약갱신 청구권, 두 번째가 5% 이상 못 올리게 제한을 했던 그 제한인데, 이 두 가지는 없애야 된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지금 생각할 때 2024년 5월 현재 여기가 지금 서울대 관람차가 들어옴으로써 모아타운 동에서 역세권 재개발 지역의 진행이라는 것도 가격을 이미 매매가는 쭉쭉 끌어올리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쪽은 30% 동의율이 넘어서 구청에 접수되어 있는 상태고, 이쪽은 현재 한 60에서 65%, 대략 한 65%로 보고 있습니다만 동의율이 끌어올라가서 구청에서 검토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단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뿐만 아니라 모아타운뿐만 아니라 역세권 재개발도 이미 전세를 끼고 갭이 약 한 1억 5천에서 2억 정도를 형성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 시점에서 지금 말씀하시는 국토부 장관이 말씀하시는 임대차 2법이 없어진다면 여기서 말씀드리는 전세, 월세 수요가 주변으로 흩어지는 시점은 앞으로 2년 내지는 3년 후라고 본다면, 그때 만약에 이 임대차 입법도 없어지고 매매가는 주변의 개발 동의율이나 어떤 열기 때문에 매매가는 끌어올리고 이런 상황이 돼버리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실질적으로는 가격을 전세 가격이 아니라 반전세 개념으로 월세 가격이 폭등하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전세는 없어지고 전부 다 반전세화 되면서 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우리 주변에는 상당히 많다고 봐야 되겠죠. 지금같이 개발 계획이 많이 발표가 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저는 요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예전에는 요렇게 갭이 분홍색 모양처럼 얼마 되지 않았다가 현재 2024년 들었으면서 126%라는 어떤 그 한계성이 전세 가격을 끌어내리고 주변의 개발 이슈가 가격은 올렸기 때문에 현재 1억 5천 2억이라는 갭 투자 금액은 상당히 갭이 벌어져 버린 겁니다. 자연스럽게. 그런데 앞으로 2, 3년, 3, 4년 후에 모아타운이라든지 또는 역세권 시프트 사업 등에서 진행됨에 따라 멸실되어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는 수요들이 늘어나게 되면 전세가는 다시 전세는 전세가가 올라간다기보다는 전세 플러스 월세 가격이겠죠. 전월세 가격이 올라가고 매매가는 개발이 진행됨에 따라 더욱더 올라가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지금이 사면 이쪽에서 전세가는 회복하고 갭을 회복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오늘 이런 방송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근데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될 것은 이러한 조건들은 두 가지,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겠지만 여러 가지 조건들이 맞아야 됩니다. 첫 번째, 이주 수요가 우리 지역으로 유입돼야 되고, 두 번째, 임대차 2법이 폐지돼야 됩니다. 그리고 개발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는 요 세 가지 조건이 서로 합치가 되어야 훨씬 더 아까 말씀드렸던 요런 상황의 시나리오가 맞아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요. 앞으로 어떤 형태로 지금 임대차 2법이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금 저희 지역의 개발 이슈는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매일같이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도권, 수도권뿐만 아니라 지방에서도 많은 분들이 문의 전화가 오시는데, 일반적으로 오해가 뭐냐면 갭을 끼고 1억 정도의 돈으로 갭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1억 중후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억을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데는 이미 없고요. 약 한 1억 5천 내지 한 2억 정도, 그 정도까지는 아직은 매물이 좀 있는 편인데, 망원 2동이든 성산 1동이든 전부 다 매물들이 지금 급격히 빠른 속도로 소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앞으로 여름이 지나고 가을 이사철 들어서면서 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주변에 여러 가지 전세 시장이라든지 개발 상황이라든지 조금 지켜볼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또 다음 영상에서 한 번 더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